아 잠깐만, 오늘 뭐냐고, 오늘 뭐냐고. 야무지다? 어. 이 정도면 이게 맛돌이야, 맛돌이. 뿌니 뿌니. 아야. 자, 여러분들 아까 반응을 해가지고 지금은 좀 반응이 안 나오긴 하는데, 아, 근데 키보드가 너무 큰 게 적응이 안 돼. 아 잠깐만, 오늘 뭐냐고, 오늘 뭐냐고. 제가 가장 좋아하는 밴달 스킨 중에 하나가 아니라 가장 좋아하는 스킨이에요. 밴달 스킨 중에 아직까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밴달인데 상점에 떠가지고 와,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진짜 거의 한 일 년 넘게 기다렸고, 다른 스킨 뜨는 거랑 좀 다르다. 뭔가 쿠로남이나 막 혼서 막 이런 거 뜨는 느낌이랑 되게 다른 게 뭔가 되게 정겨워. 얘는 한번 구매를 해서 오늘 레전드 프라임 밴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매는 노란색이지. 야무지다? 어, 야무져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이제 사이퍼 한 판만 더 할게요. 에이 사이퍼.
엄마 밑에.
잡았다.
Going M A.
일로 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일로 와. 오케이. 여기 있는 거 꿈에도 모르지.
청소.
Oh, what?
감옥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호호!
No,
Good job.
I got rotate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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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re B, care B.
Heavy.
Care
아, 저거 근데 내가 넘어올 수 있게 깔았네. 근데 오히려 좋아. 저걸로 이득 봤어.
모두 색칠하자. 하나 찾았고.
스파이크.
궁극기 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잠깐만, 근데 내가 프라임 프라임 밴달에다가 쓰는 전선이 있지. 이걸로 가야겠다.
이건 뭐?
오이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걸 돌아오네. 아씨, 리뷰를 한 게 아니라 게임을 했네. 아, 리뷰해야지.
게임을 찾았습니다.
레이즈 한 판 갈까?
오케이.
뭐야, 우리 제트 잠수인데? 아, 리메이크? 아, 리메이크 뭐야?
운반자가 처치됐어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헤이!
폭탄 로봇 출동. 수류탄!
사이퍼
처치. 수류탄.
아니 슈 아니 열로 온다고. 와. 어? 어? 왜 왔어?
나 무한 무한 로딩 뭔데 이거?
아니
어?
좀 뭐야? 사람.
아, 가져와.
아, 죄송합니다.
자, 여러분들, 자 레전드 A숏 contact 가보겠습니다. 프라임 밴달과 함께 최소 이 kill. 자, 딱 사세요. 무조건 이깁니다.
어, 사이퍼 low. 사이퍼 half H P.
야, 씨, 이게 어떻게 저... Nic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투 브이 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백사. 쇼부 가자, 쇼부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그렇지. Nice.
아, 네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무한로딩 때문에.
Carry.
저 그래도 그 이천구백 원 제가 샀으니까 거기 제 일 인분도 들어가는 거죠. 영 점 오 인분 정도?
제트님, 저희가 특별히 특별히 일 인분 했다고 쳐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그 밴달이 제 돈으로 샀기 때문에.
근데 님 때문에 피스톨 져가지고 살짝 갑분싸 될 뻔한 거 제가 살린 거 아시죠?
예. 거기까지는 듣고 싶진 않네요.
자, 집중해 봅시다.
Nice. 후카돌.
큰일 날 뻔?
백사돌, 백사돌. 하나 더 백사.
아, 씨. 아, 아, 존나 잘 올라왔는데.
D 몰라요.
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 후벤이 확실히 맛있다니까 이게. 요놈이 이게 맛돌이야, 맛돌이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궁극기 준비 완료.
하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근데 이제부터 그냥 스파이크는 꼴등이 될까요?
아, 스파이크는 당연히 꼴등이 되는 게 맞고요.
금방 올라갈게요.
눈을 가려.
갈까요?
아니, 요새 님들 다 몇 살이에요?
열여섯 살.
레이나님은?
열여덟 살이요.
클로브님은?
열세 살이요.
열, 열세 살?
아, 저 사람 어그로 끌려고 열세 살이나 안 해.
저 사람 내가 볼 때 스물아홉이다. 체이버님 몇 살이에요?
열아홉이요.
버니님은 몇 살이에요?
저, 저, 저 열여덟 살이요.
아, 아 그래요? 목소리가 살짝 굵으시네.
네, 저 어렸을 때부터 확실히. 근데 요새 젊은 세대 친구들이 좀 이게 개념이 차있네. 제때 빼고. 와.
네?
아, 이게 이렇게 화기애애한 게임이 아니, 아니었는데 이게.
아니, 저는- 아, 저한테 왜 그래요? 왜 저에 대한 기준만 이렇게 엄격한
게임도 피스톨 때 게임도 안 들어와서 내가 한 건 해주고 갑자기 이제 인신공격까지. 오케이, 확인했어. 썸네일에 써야겠다. 인신공격에 피스톨 도망가서 abusing 하려다가 실패해가지고 갑자기 게임 열심히.
네? 야야야 후카세 후카세 후카세.
봐봐, 던지잖아.
네네네 네 명이요.
함정이 파괴됐어.
둘당 사이 어 레이나 보드. 오 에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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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스각 유스각.
어, 어. 어?
아, 와, 진짜 유튜브각이다.
와, 근데 이거 진짜, 어뷰다. 와, 근데 이건
님들 버스 타니까 좋죠?
<laughs>
네?
좋아야죠.
아, 왜 그래? 왜 클로버님 왜 이렇게 toxic해 지금? 왜 이렇게 toxic이야?
아,
Don't toxic, don't toxic.
아, 말하는 거야 그냥?
좋냐고.
아, 세트님 좋네.
네, 좋냐고. 좋냐?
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.
<laughs>
네.
귀엽네.
샤워둘 샤워둘.
아, 후카야 레이즈.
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특히 후카였어. 마지막 후카였어.
이겼어.
확인했어요. 믿을게요, 버니님. 저 시림 어때요?
야, 샤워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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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워다.
오.
그 제트님 확실히 어리시네요.
그러니까 감이 다르다니까. 아, 근데 클로브님은 이제 내가 딱 봐도 이제 서른다섯, 서른셋?
저 목소리가 서른넷이면 버니님은 그럼
뭐 학교 어디 다녀?
삥질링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다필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필! 와, 개맛있겠네 클로브님. 와. 와, 진짜 클로브님 너무 맛있게 드신다 이거. 내가 양념치킨을 네 마리를 시켜놨어 에이슛에다가.
아, shut up, shut up, shut up. 응, 내 캐리, 응, 내 캐리, 응, 안 들려, 응, 안 들려, 내 캐리.
와, 진짜 이거 비비큐 양념치킨 이거 내가 네 마리를 시켜놨는데 그걸 다 먹네 혼자서 다. 그걸 혼자.
버니님은 다이어트 중이시니까.
너 내 유튜브 좀 보나 보다?
많이 보죠.
아이.
저 아이엠 패드도 샀어요.
아, 그래?
사인 나중에 가서 사인 좀 해주세요.
아니, 넌 안 해줄 거야.
아, 갖다 팔게요 그냥 당근에.
아예? 아예?
지지 수고했어요.
재밌었어요 다들. 아, 근데 푸뱅 그냥 계속 쓸까? 아, 근데 이게 많이 쓰다 보면 질려가지고.
뽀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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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미.